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마입니다. 오늘은 요 옥연을 심어줘야 될지, 요걸 어, 화이트 토리마 요걸 심어줘야 될지, 이게 흙이 안 말라서 지금 못 심었는데 일단 옥연을 심어 보겠습니다. 옥연은 온지 오래됐거든요. 꽃이 펴갖고 꽃대가 그냥 아직 다 안 폈네. 꽃대를 꺾고 꽃이 피기는 폈어요. 다. 아이, 상처났다. 요거는 좀 작은 분에다가 제가 이거 한번 이쁘게 잘 키워보려고요. 해가지고 물도 좀 자주 주고, 큰 분에 심어놨는 거는 물을 잘 못 줘가지고 애들이 맨날 말라오고. 아, 요 꽃도 계속 올라오네. 냄새가 납니다. 꽃대, 꽃 냄새. 이것도 숫자쟁이 분에다 심을까요? 이것도 꽃 나요. 이거는 왕신 수영달에서 제가 가서 이쁜 거, 수영 이쁜 거를 사갖고 왔어요. 있는데 한 개 더 심고 싶다 이래가지고. 아, 덥네. 보자. 바짝 말랐어요. 이거 한 몸 아니야? 설마 아니겠지? 어디다 심을까? 어디다 심으면 좋겠니?
좀 돌아야 되는데 돌지를 못하네. 야, 얘 떨어졌다. 이런. 떨어지면 안 되지. 아, 친구 것도 심어줘야 되는데. 아, 뭔지. 응? 음, 약간 안 좋네. 에이, 분리됐잖아. 에이, 진짜. 여기가 안 좋아요. 아, 진짜. 이러면 곤란하지. 어쩐지 위에서 뿌리가 났더라. 어쩔 수 없고, 하나는 떼먹었고, 너는 뿌리가 그냥 갈 수 있나 없나 보자. 아, 여기도 분리되네. 아이, 진짜. 아, 진짜. 여기까지. 그러니까 여기서 뿌려놨잖아. 여기서 또 트고. 아, 진짜. 아, 진짜 심어줄걸. 꽃 보려고 안 심었거든요. 너는 보자. 어차피 분리난 거.
내가 너 때문에 미쳐. 너도 아니야? 넌 아니지? 이렇게. 여기는 너도 여기서. 그렇지. 그렇게 돼야지 양심 있지. 양심이 없으면 되겠니? 몇 개가 된 거야 도대체. 한 몸 군생인 줄 알았다가 다 분리시켜 먹고 작은 데서 심어줘야 돼. 아, 이게 내려와야 돼. 내려오게끔 만들어야 되는데. 아, 내가 심어주려 했던 생각과 틀리잖아. 야, 너 이리 와. 너가 먼저 들어가야 돼. 음, 아까 바람 이렇게 안 불었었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네. 야, 고마 좀 불래? 너 올라와, 위로 올라와. 그리고 너가 들어가자. 넌 여기 들어가. 이렇게 해서 좀 가득 찬 느낌. 너무 큰 화분을 하면은 들고 다니기 힘들었어. 그럼 너는 어디로 갈래? 어디 가자. 뿌리가 거기 있으니까 들어가. 어디 들어가. 일단은 이렇게 했는데 뒤가 풍성하면 안 되지? 요렇게 요렇게 심어보자. 쇼벨 어디 갔나? 어지럽다.
심는 것보다 그냥 저거 만들기가 힘드네. 또 움직였지. 또 움직였지. 너는 B로 올라오고 너는 밑으로 들어가고. 맞나요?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? 제가 심는 게 맞는지. 녹기를 한번 큰 화분에다가 심어놨거든요. 야, 여기는 뿌리가 있으니까 여기다 심어놓고, 여기 뿌리가 잘 안 내리더라고요. 잘 내릴 줄 알았더니 물을 안 줘서 안 내린 건지. 녹기란을 결국은, 아니, 녹기란을 한다. 옥연을 결국은 심었네. 아, 심어야지 하면서 그냥 맨날 옆에 지나가다 그냥 걸려서 꽃이 피기 때문에 손을 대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꽃 좀 보려고. 꽃이 지금도 이런 데 나요. 열이 납니다. 더워서 그런가 이렇게 옥연 하나가 또 탄생이 되었습니다. 탕탕 탕. 옥연 이름표 어디 갔어? 너 이름표 없니?
여기다가 이렇게 꽂아놔야 된다. 앞으로 내려오지 않게. 이렇게 옥연을 심었습니다. 수다쟁이 화분에 심었어요. 그래서 이제 옥연꽃이 질 때 됐는데 아직도 몽오리가 많이 잡혀있네요. 물 한번 줘봐야 되겠어요. 이제 며칠 있다가 물 좀 줄 겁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